대한민국 K방산의 미래 전략 및 KF-21 엔진 국산화 현황.
대한민국의 풍성한 국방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드립니다.
순방 중인 타자는 중동중이 중동과 북아프리카 지역이 앞으로 K방산의 진짜 효자 시장으로 떠오를 것이라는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전 세계 무기 수입의 이십칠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카타르, 사우디, 이집트, 쿠웨이트 등 세계 오 대 무기 수입국 중 네 개국이 포함될 정도로
전 세계에서 가장 떠매운 시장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국방비가 이천이백육억 달러에 달하고
증가인은 무려 십오 점 육 퍼센트로 사실상 가장 가파른 상승세입니다.
최근 하마스 이스라엘 전쟁과 이란의 미사일 공격을 비롯한 역내 극진한 불안정으로 인해 중동 국가들이 국방비 지출을 속도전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지역 국가들이 단순한 무기 구매를 넘어 공급망을 다변화하려는 전략과 맞물리면서
한국 방산에 대한 전략적 관심이 극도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중동 국가들은 최근 무기 공급처를 다양화하고 있으며
이 변화 속에서
한국의 중동 수출액은 오 년간 세 배 이상 늘면 가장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특히 한국 정상이 방문했던 유에이이는 역내 군사력 이 위 국가로서
방산 수출을 국가 전략으로 밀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방산 기업들은 단순 수출이 아닌 공동 개발, 현지 생산,
현지 조립라인 구축 같은 완성형 현지화 모델로 접근해야 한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실제로 한화는 이디지와 에이아이 기반 무기천, 공동 개발 및 합작회사 설립까지 검토 중이며
케이에이아이는 케이에이아이는 고정익, 회전익, 무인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공동 연구 및 공동 생산 모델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협력 수준을 격상한다는 내용이 공식 포함되었으며
이는 백오십억 달러 이상의 사업 기회 화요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양산형으로 제작된 KF-21 보라매와 FA-50 경전투기에 관심을 보이는 국가들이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와 필리핀은 이미 FA-50을 도잡했으며 지난해 방산 전시회에서는 KF-21의 스텔스 성능과 미사일 장착 시스템에 대한 높은 관심이 드러났습니다.
각국이 방위력을 강화하기 위해 무기 재고를 신속히 보충해야 하는 상황에서
단기간 내에 실제 납품이 가능한 한국산 전투기가 우선적으로 찾는 흐름이 뚜렷합니다. 특히 폴란드는 이미 한국의 FA-50을 비롯한 여러 무기 체계를 도입하면
이러한 빠른 납기 준수에 대한 높은 신뢰는 동유럽을 넘은 아시아, 중동, 남미까지 확산되고 있으며 불과 수천 년 전 한국은 전투기 엔진 분야에서 미국의 라이선스 생산과 제한적인 기술 이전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티 오십과 FA-50 그리고 KF-21 개발을 통해 엔진 부품의 국산화율을 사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지만
여전히 가장 핵심 과제로 남아있는 것이 바로 heat sorption, 즉 초고온 고압 환경을 견디어야 하는 소재 가공 기술이었습니다.
인코넬 칠일팔 같은 고내열 합금 연구와 이를 테스트하기 위한 대규모 시험 인프라 구축에
막대한 예산이 투입되며 기술 기반이 완성되어 갔습니다. 고출력 시험 시각 자체를 제한하는 방식으로 협력 범위는 조절해 왔습니다.
조절해 왔습니다.
하지만 KF-21 개발이 성공적으로 진행되면서 한국은 독자적인 협상력을 갖추고
필요했던 설계 자료를 단계적으로 확대하면서 기술 자립도를 빠르게 높이고 있습니다.
전차 분야에서 세계적인 명성을 가진 독일마저도 한국산 KF-21 전투기 도입을 고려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현재 독일은 프랑스와의 육 세대 전투기 공동 개발 사업에서 갈등을 겪고 있으며
설상가상으로 미국산 에프 삼십오의 연속 추락사고 및 결함 문제까지 재부각되면서
전투기 도입 계획을 재검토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에프 삼십오의 실제 인도가 이천삼십 년 이후로 예상되는 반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일 차 생산분 납품이 완료될 예정이므로
독일 입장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가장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제적인 흐름 속에서 한국은 인도네시아와의 외교적 균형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호주에 대한 KF-21 수출을 제한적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등 외교적 변수까지 함께 고려하는
정교한 수출 전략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전투기 엔진은 수조 원 규모의 예산과 십 년 이상의 연구기간이 필요한
초고난도 산업 영역입니다.
현재 KF-21 항공엔진 구성품 국산화율은 무려 칠십이 퍼센트에 달하며
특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사십오 년 넘게 쌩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해외에 전지적으로 의존하던 핵심 특수금속 인코넬 칠일팔을 국내 기술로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발실 구소재를 도입해 발전용 가스터빈을 독자 개발한 두산 에너빌리티 역시
항공엔진과 기술적 기저의 윤세한 고온 환답 설계 및 제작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한화와 두산은 설계된 능력과 설계 능력과 제조 기술을 바탕으로 협력하여
등 국산 항공엔진의 완성도를 끌어올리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중국 관영 매체인 인민일보조차 케이에프 이십일을 중심으로 한 한국 공군의 전력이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는 우려를 공식적으로 내놓으면서
중국이 한국 공군을 실질적인 경쟁자로 인식하고 있음이 감지됩니다.